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월드컵 예선전 A매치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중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피파 랭킹 칠십오 위의 중국입니다. 베트남에게도 일격을 당하며 월드컵의 꿈은 최소 사 년을 더 기다려야 하게 되었습니다. 여자 축구 국가대표팀은 우승을 차지한 것과 비교당하며 여론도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죠. 여론 반전을 위해서 승리가 필요하지만 쉽지 않아 보입니다. 피파 랭킹 오십삼 위의 사우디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이기면 자력으로 월드컵 진출을 확정시킬 수 있습니다. 직전 경기 일본에게 덜미를 잡히기는 했으나 근소하게 일 위를 사수하고 있는 상태이죠. 베트남에게도 패한 중국은 자력 진출을 확정짓기에 안성맞춤인 상태입니다. 결장자 없고요. 사우디의 승리를 점칩니다. 중국은 귀화 선수들이 모두 명단 제외되어 변변한 공격을 하기도 어려운데요. 사우디가 공격의 두 핵심 선수를 앞세워 다득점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월드컵 자력 진출이라는 동기부여도 충분하고요. 사우디의 플러스 일 핸디승까지도 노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이라크와 아랍에미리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피파 랭킹 칠십사 위의 이라크입니다. 플레이오프 진출의 가능성은 남아있습니다. 이 경기를 이긴다면 삼 위의 아랍에미리트와 레바논을 추격하게 되며 다음 예선 결과에 따라서는 극적인 역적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 경기를 진다면 이러한 가정은 무의미하죠. 때문에 사활을 걸어야 하는 매치입니다. 피파 랭킹 육십구 위의 아랍에미리트입니다. 현재 삼 위로 플레이오프 진출권에 걸쳐 있습니다. 이 경기를 이기게 되면 레바논이 승리하지 못할 경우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짓겠습니다. 경쟁자인 레바논이 다음 경기를 패해도 플레이오프는 확정인데 레바논의 다음 상대가 이란이므로 이 경기만 이긴다면 플레이오프 진출은 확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양팀 모두 수비력에서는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고요. 이로 볼 때 저득점 페이스가 유력합니다. 이 점 오 언더를 주력으로 삼으면 좋겠고요. 승부에서는 주포의 존재가 있는 아랍에미리트의 승리를 점치겠습니다. 피파 랭킹 이십 위의 웨일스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월드컵 진출 이후 지금까지 플레이오프조차 나가지 못하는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자력으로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하는 감격을 누렸죠. 팀의 스타이자 주장인 베일이 월드컵을 끝으로 은퇴한다는 설도 돌 만큼 웨일스도 이번 월드컵이 굉장히 간절할 것입니다. 피파 랭킹 삼십 위의 오스트리아입니다. 네이션스 리그 성적 때문에 편안하게 마지막 경기를 치렀습니다. 몰도바를 사 대 일로 대파하며 플레이오프를 대비한 경기 감각을 키웠죠. 꾸준히 메이저 대회 출전을 하면서 선수들이 큰 경기 경험을 쌓아온 것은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주전과 비주전의 차이가 큰 것은 고민이 되겠습니다.
오스트리아가 단판의 이점을 이용하여 경기를 최대한 지루하게 운영하려 할 것입니다. 라인을 최대한 내리고 역습과 스피드에 특화된 제임스의 약점을 공략할 가능성이 크죠. 저득점 페이스가 예상되며 무승부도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